어때, 릭?
누가 보여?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잘 만든 것 같은데?
원하는 걸 여기 담아서.
와, 이거야.
되게 센스가
저요, 저 원래
아티스트라서 다 다르신 것 같아요. 네 분이 다.
그럼요.
오케이, 나 한쪽 끝. 저 개인적으로 만족해요. 하면서 많이 무너졌었거든요, 스스로가. 아, 이거 포기도 많이 하고 싶었고 고난이 많이 찾아왔어요, 시련과.
어지럽다.
아, 이거 진짜 붓이랑 나랑 안 맞는다, 못하겠다 할 정도로 숨고 싶었거든요. 의욕이 떨어졌어요. 역시 내가 생각했던 거 인생은 흘러가지 않아. 저는 붓이랑 잘 안 맞아요. 그걸 사실 이겨냈어요.
박수.
이게 뭐든지 성공하려면 고난과 시련과 어떤 이 실패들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벌써
JW Shoes. 너 가질래?
형 진짜 웃기다 요즘. 폼 좋은데요 형?
야, 근데 이쁘다. 이거는 진짜 파는 것 같아. 어디?
괜찮네. 나 근데 내게 세다 생각했는데 리키게 더 세.
오, 너네 둘이 느낌 비슷하다. 이건 뭔데? 오. 아, 리키 느낌 있네.
원래 이렇게 조용한 방송인가요?
369라도 하면서 할래?
베이킹 팀은 아마도 우여곡절을 겪고 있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매튜는 한 3번 태웠어요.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순조롭게 진행됐을 리가 없어.
이거 남았잖아.
그거 아니야. 그거 이미 깔끔한 거야.
뭐가 깔끔해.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네, 여러분 지금까지 재밌었어요?
네, 끝났나요?
갑자기 클로징? 자, 오븐에 넣고 알아서 잘 구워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유 땡땡 보고.
얘네들을 여기에 똑같은 양으로 짜주어야 돼요.
미션이다.
나 이거 제일 좋아해.
얘로 이렇게 밀어주면 깔끔하게 돼요.
아!
하품한 거야, 하품.
여러분의 엄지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얘를 잘라주는 거예요.
엄지가 좀
크게 자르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아, 여기 왜 왔어? 잠깐만. 나 아직 아까 거 하고 있어.
가위가 잘 안 들어요. 선생님은 좋은 가위 쓰시고.
네. 쌤, 그냥 짜면 돼요?
빨리 하고 싶은 친구가 있어서.
아, 매튜 형.
누구야?
왜 이렇게 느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똑같은 양으로 짜신 다음에 반죽이 남으면 또 위에다가 짜주시면 되세요.
가서 봐야겠다.
좀 잘하는데? 반죽이 좀 남을 것 같은데?
저 반죽이 부족할 것 같은데요?
부족하다고요? 부족하진 않으실 거예요.
저 진짜 부족할 것 같은데?
나도.
오, 건욱이 200g 안 했어.
200g 했어.
<laughs>
제가 체크하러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아직 숙제 다 안 해서 나 긴장해.
약간 타임 어택 느낌. <laughs> 빠빠빠빠빠빠.
이게 삐뚤삐뚤 째도 양은 똑같이 짠 것 같아요.
그래요?
그쵸, 그쵸.
네.
네, 강아지 똥처럼 짰지만 양은 다.
이것은 칭찬인가?
어떡해요? 저 부족해요.
어디요? 진짜요? 아, 왜냐면 여기 너무 많이 짰어요.
너무 푸짐하게 해줬나 봐.
아, 네, 맞아요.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짠 다음에 남으면 짜라고 그랬는데 하나에 너무 많이 짜서 그렇고요.
아, 이래서 너무. 그럼 저는 질보다 양으로 갈게요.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요?
개수가 안 맞아요. 일단 여기에 그 나머지를 짜시는데 누구 초코 누구한테 얻어오면 안 되나? 다 짜셨네? 초코? 초코 저쪽에 아직 안 짰을 거예요.
어? 다 짰는데요? 다 짜면 어떡해.
뭐?
초코.
초코 부족해.
초코가 부족하지, 그지?
응.
아, 그런 게 아니야. 아, 제가 멤버들한테 너무 많이 주고 싶은 마음에. 아, 감사합니다.
됐어요, 됐어.
역시 선생님 최고.
로지야, 오빠가 나중에 쿠키 만들어줄게.
매튜의 스킬 한 번 더 볼래? 어때?
아, 선생님! 이거 scraper로 반죽 갖고 놀아요.
야.
석매튜가 하는 일 다 일러야겠다, 내가 맨날 계속.
<laughs>
레몬 많이 남았는데? 이거 반반 반반 해도 돼요?
그렇게 해도 돼요. 맞아요. 그러면 two layer가 되죠.
맛있겠다.
아, 잠깐만, 그거 아니죠. 여기 더 채워야죠. 여기 부족하잖아요.
선생님!
네.
레몬이 부족한데요? <laughs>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많이 안 짰어요, 이번엔 진짜로. 많이 짠 거예요?
네, 이게 지금 여기까지, 그쵸?
야, 너 많이 짰네.
누가 봐도 많이 짰죠.
누가 봐도 많이 짰네.
아, 진짜 나 왜 이렇게 정이 많을까? 아, 젠장.
네, 이거 완벽하죠?
어떤 거야? 오, 퍼펙트, 퍼펙트.
아, 뭐 하시... 아, 진짜.
어떤 거야? 오.
아, 뭐 하시... 아, 진짜 성한빈 바이러스 들어갔어, 내 빵에. 아...
맛있다.
아니, 굽고 먹어요, 굽고!
야, 반죽 먹는 맛이 있어. 오, 잘한다.
당연하지.
선생님, 이것 봐요. 이거 이렇게 해도 돼요?
아, 그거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오븐에 들어가면서.
미술하고 있어요, 미술.
잘하셨어요. 아, 이렇게 하는 이유가 양을 보려고 그러신 것 같아요.
오, 선생님 역시 잘 알아요.
아, 석매튜만 좋아하셔.
야,
응.
이거 먹어볼래요?
되게 이쁘죠, 색깔. 일본 가서 제가 봤던 날씨.
끝. 끝. 색깔 일부러 이게 크로스한 겁니다. 하늘색이랑. 창업할까요? 나쁘지 않은데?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래 흐르는데? <laughs>
우리 이렇게
무슨 야, 뭐야? 야, 저걸 어떻게 그린 거야 도대체? 역시 현대 미술은 다르다.
이 신발 이름 있어요. No pain, no gain입니다.
괜찮다.
이제 이렇게까지 아프야 통 얻을 수 있습니다. No pain, no gain입니다.
노페이로 사면 안 돼? 브랜드 런칭하겠습니다. 마더 테레사 이제 따가지고 모던 테레사로 따겠습니다. 모던 테레사.
이거는 제가 언제나 제로즈를 보고 있는 저의 얼굴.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의 그 시간들, 지금 흐르는 그 과정을 표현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로즈한테 전한 제 마음, 하트. 그러니까 좀 심플하게 이렇게 구름 이런 그 노을 지면서의 그 색을 표현해봤고, 저는 그리고로 하겠습니다.
아, 비비고 동생인가요?
그리고 모르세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에요. And, 아 뭐야, 어디 영화에 나왔는데? And가 아니, 아 너도 너 알구나.
아, and가 아닌 and?
너 역시 아, END가 아니야 AND.
아, END가 아닌 AND.
끝이 아닌 그리고. 그래서 저는 그리고로 하겠습니다. 어? 네.
KIMGYUVIN 컬렉션입니다. 워싱이 정말 제대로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 원이 있어요. 짝짝스로 하겠습니다.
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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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리더로서 고생 많이 하는 한빈이한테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건욱이에게 주겠습니다. 건욱이라면 저 디자인을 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너가 만드는 거야? 진짜?
야, 잘 만들었다.
와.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건욱이의 리액션.
그러면 제가 매튜한테 선물해드릴게요.
나도 그 생각하긴 했어.
약간 매튜 그냥 일반 옷이 자주 않아요.
일반 옷을 입지 않고 도전적인 옷을 많이 입는다고 합니다.
많습니다. 그리고 매튜 좀 잘 어울린 것 같아요. 뭔가 그래서 선물해드릴게요.
근데 하오 형이 제 신발 기대했었어가지고 제 신발 하오 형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진이 신발 안 만들었으니까.
막내를 위한 특별한 신발. 너무 좋은데?
막신으로 하자. 막신. 막신.
좋아.
자, 오븐에 넣을게요. 자, 오븐 열어주세요.
오븐 오픈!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오븐에 위 아래로 두 개씩 넣어주세요.
Come here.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 네, 저희가 이제 또 빵을 좀 구워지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재밌었던 점이 있는지 한번.
그거 되게 재밌지 않았어요? 채 이렇게 탁탁탁 하는 거? 뭐 눈 내리는 것 같아서 난 그거 되게 감성있던데.
유진이는요?
저는 드릴 같은 거 하는 거.
아, 휘퍼.
아, 휘퍼. 되게 재밌었어요.
드릴처럼 쓰긴 하셨죠? 소리가 거의 드릴이었어요.
<laughs> 맞아요.
하오 형 뭐가 제일 재밌었어?
나 마지막 때 그거 이거 뿌리는 거.
아, 짜는 거?
짜는 거.
오, 그거 기분 좋은.
그거 스트레스 풀려.
나는 다 쉬웠어요. 보통
쉬웠어?
베이킹 할 때.
아,
역시 매튜는 베이킹 많이 해봐서 그런지 쉬웠나 봐.
역시 경험자야.
당연하죠.
건욱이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저는 옆에서 석매튜 놀리는 거요.
놀렸어?
네.
이번에 기회로 뭔가 다른 디저트를 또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티라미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티라미수 케이크.
저는 그거 바나나 브륄레. 엄마가 항상 해줬었는데.
오, 어머니가.
<clears throat> 바나나를 이렇게 한쪽 껍질을 자르고. 진짜 맛있어요.
어!
우와.
이렇게 맛있는 냄새. 내 거. 내 거야. 내 거야.
우와, 냄새, 냄새.
우와! 미쳤어.
어휴.
우와.
우와!
여기서 디자인을 시작해도 되고.
자, 여러분 꾸며볼까요?
야.
근데 진짜 민초인 줄 알고 안 먹으면 어떡해.
그러면 눈 감고 아 해서 넣어줘.
와, 나 진짜 너무 예쁘게 만든다. 어떡하지?
반응하면
오레오를 이렇게 부셔.
유진이는 오레오를 부셔.
와, 봐봐. 미키마우스 만들었어. 반응이 없어.
우와, 이거 너무 잘했는데?
우와, 뭐야? 이게 된다고? 와.
보지도 않아.
야, 매튜 역시 천재야. 지니어스.
좋다.
이게 돼?
이거지.
형 가져왔어요. 저 오리니까 제가 붙일게요. 형 이거 붙이세요. 유진이 고양이 좋아.
촥!
어우, 형 좋아요. 자리 완벽해요.
이 검은색 유성 매직으로 HANYUJIN. 진짜 완전 매력 있을 것 같은데?
오, 형 글씨 잘 쓴다. 잡아줄게요.
Simple is the best로 가자. 여기 이런 데만 검정색으로 칠하자.
좋다 좋다.
괜찮지?
마크 너 어때?
그냥 뭔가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유진이는 얼굴이 화려해서
발까지 화려할 수 없잖아.
발까지 화려하면 안 돼. 밸런스가 안 맞아 이거.
맞아 맞아.
약간 유치원 <laughs> 애기들 실내화 같지 않아요? 이름 이렇게 어머니께서 써주시거든요. 저 옛날에.
<laughs> 맞아 맞아.
김태래 010 뭐뭐뭐에 뭐뭐뭐뭐 이렇게 잃어버리면 연락 주세요라고.
맞아. 진짜 너무 귀엽다. HANYUJIN.
형 되게 뽀짝하시네요 생각보다.
느낌 있지 느낌 있지.
네.
아, 이렇게 느낌이 없다. 유징 이렇게 했었어야지 한글로. 그냥 너무 멋있잖아. 아, 다시 해 다시.
유진가 무슨 뜻이야?
너가 유진이 유징이라 부르잖아.
아.
이것도 하는 건가 이렇게?
그거잖아요 형. 페인트 뿌리려고 막는 거.
아 진짜?
네. 아, 에디션으로 그냥 감아버리려고?
이거 해도 이쁠 것 같은데? 아 진심으로?
제 손에 지금 물감 묻혀 가면서 지금 유진이를 위해 요로코롬.
우와. 우와.
어때?
하이디라오 라면 것 같아.
나쁘지 않지?
좋아. 망화소 같아.
너무 예뻐. 저희 완성입니다. 약간 실내화처럼. 아, 유진이 학교 가면 이거 신으라 해야겠다.
아, 좋다.
한림예고 실내화.
네. 너무 귀여운데?
됐어. 완벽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좋다.
저기 잘했다.
오! 괜찮죠, 형님?
아, 이게 진짜 제일 예쁜데? 지금 제가 본 거.
아이고, 진짜 너무 괜찮은데요? 이걸 합쳐보면 와, 너무 다르다.
유진이가 평생 소장할 만한 신발을 저희가 줬네요.
너무 예쁘다. 난 내가 너무 예쁘게 만들었어. 어떡해?
형이 더 예뻐.
나 지금 뿌듯해. 너무 잘해서.
다 했어요. 오, 유진아 너 잘한다.
그러니까.
미감이 있네.
야, 유진아, 근데 나 실망이다. 너 왜 하얀 거 주고 나는 민트 색깔만 줘? 나 다 민트로 했잖아. 나 민트밖에 없는 줄 알고.
쏘리.
<laughs> 짜잔.
누구한테 주고 싶어?
아, 전 리키한테 주고 싶어요. 리키한테 줘야 아무 말 없이 먹을 것 같아요. 어때요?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오, 근데 나쁘지 않아.
<laughs> 리키 또 착해서 그냥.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멤버들 중에서 우리 태래 형?
컬러가 제일 좋아할 것 같아.
태래 형이 뭔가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
왜 태래 형 반응 똑같이 예상해봐?
이거 내가 만들었어요.
어머, 우리 애기가 이걸 만들어 왔어! 이러면서 이제.
비슷해.
어머나다.
아니야, 그래서 주고 싶었어요.
<laughs> 저는 지웅한테 줄 거예요. 지웅 형이 감성이 좋아서 내 작품이랑 잘 어울린다.
8월 22일 하오가 나에게 준 선물. <laughs> 맞아.
그렇게 되고 지웅 형 잘 보관해 주세요.
오늘의 기록.
잘 드세요 말고 잘 보관해 주세요.
저는
우와.
오, 이거 잘했다. 뭐야?
규빈이가 초콜릿을 엄청 좋아해서 그리고 달콤한 거를 좋아해서 규빈이한테 하나 주고 여기 포인트는 double stacker라고 합니다.
이렇게 맛있어. 더블 스테이크.
<laughs> 네, 그렇게 했습니다.
아니, 저 2단으로 쌓은 거예요?
맞아, 두 개 샀어.
창의력이 대단하다.
역시 달라.
고마워. 고마워.
저는요, 유진이를 생각하면서 만들었거든요, 이 토끼.
뭐?
그래서 유진이를 굉장히 아끼는 규빈이한테 이거 그 네 글자 디저트 선물할 거고요.
코펜하겐.
네,
구겔 호프.
이건 또 우리 매튜를 아주 아끼는 매튜를 보고 만들었기 때문에 건욱이한테 줄 거고요. 저기 있지만 이거는 뭔가 그 돼지 아이스크림 그걸 생각하면서 만들었거든요. 딸기 초코. 근데 뭔가 리키가 좀 잘 먹을 것 같고, 이거는 노란색이니까 우리 태래한테 주도록 하고, 이거는 지웅 형한테 주겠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그 베이킹 말고도 다음에 진짜 본격적인 칼 쓰고 불 쓰는 요리 해봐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
이런 빵을 처음 만들어 봤는데 너무 옛날에 어릴 때 쿠키는 만들어 본 적이 있었는데 그거랑은 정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서 신기했고, 그리고 제로즈도 한 번씩 와가지고 이런 체험하고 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재밌어요.
저도 오늘 통해서 베이킹에 관심이 생겼어요. 이렇게 완전 그램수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야 잘 나올 수 있구나 잘 느꼈어요. 이렇게 나중에도 관심이 더 생기니까 더 잘 하고 싶어요.
저 사실 베이킹 잘 할 건 거 알았어요.
와, 진짜 거만한 거 봐. 넘어갈게요. 한빈이 형.
<laughs> 오늘 너무 재밌었고 멤버들 같이 이렇게 꾸미는 거도 너무 재밌었는데 궁금해요. 우리 만든 거는 어떨까?
아, 평가 이따가 한번 숙소에서 먹는 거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그 리액션.
아니, 저는 이번 기회로 우리 제로즈 분들과 또 모든 멤버들도 한번 이렇게 베이킹을 해봤으면 좋겠고, 아, 제가 진짜 만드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또 재밌게 사담 나누면서 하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이건 저희가 오늘 모든 멤버들에게 잘 넘겨주도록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처음 했으니까 A팀이잖아요.
맞아.
이제 남은 우리 B팀 친구들이 얼마나 또 이렇게 잘 만들어서 넘겨줄지, 무엇을 넘겨줄지 저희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할게요. 네, 자, 우리 숨을 주러 가자.
이렇게 오늘 신발 커스텀을 해봤는데요. 재밌었습니다.
원래 저는 이렇게 그림 그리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붓으로 이렇게 신발 커스텀 하는 거는 저 살면서 처음 하는 거라서 해보고 싶다라는 어떤 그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오늘 해봐서 너무 행복했고 잘 예쁘게 잘 신었으면 좋겠습니다.
전 너무 재밌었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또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 어땠어, 리키야?
저도 항상 해보고 싶은데 생각보다 어려워요. 근데 너무 재미있어서 시간이 또 진짜 빠르게 결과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와! 너무 재밌었고 우리 한번 그 노래를 불러볼까요?
네, 진심으로 너무 재밌었어.
5, 6, 7, 8.
ZBTV TV.
안녕.
ZBTVing.
이게 뭘까요?
와, 뭐야? 나 몰라.
이게 바로 저희가 만든 거예요.
손님한테 드릴게. 선물. 아니 우리가 오늘 콘텐츠 할 때 이거 젤리 만들었어.
젤리요?
어제요? 아니, 그
아니에요. 그 쿠겔호프?
쿠겔호프.
우와, 진짜 만들었어?
아, 장난치지 마. 이걸 너가 만들었다고?
아니야.
진짜로.
이걸 네가 했다고? 너 이런 비주얼 안 나오는데.
봐봐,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아니, 나를 생각하고 만들었어?
너를 생각하고 만들었어.
우와.
일단 이거는 아니야, 민트 초코 아니야.
근데 왜 민트 초코?
이거 아니야.
아니지.
이거 그냥 설탕이야, 설탕.
다 놓을 거야, 다 놓을 거.
와, 좋다.
우와, 그거
그 무사탕.
너무 좋은 생각.
아니야, 이거 민트 초코 아니야.
아, 뭔지 알았다. 이거 비누 만들 거야.
레몬, 레몬, 레몬.
비누.
레몬!
우와, 다 먹어. 아니야, 먹어.
아니 좀 먹어봐요. 나 진짜 이거 비주얼 엄청 열심히 했어. 안 먹었잖아.
어때, 먹을 거야. 진짜 우리가 저울에 하나씩 정량하면서 만들었어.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생각보다 너무 맛있고.
진짜 맛있는 거야.
너무 맛있다.
진짜 구웠어요.
아까 뽀뽀.
180도에 17분 구웠습니다.
아, 힘이 났어 지금 연습. 진짜 먹어서 진짜 자야 될 것 같아.
자, 얘들아!
어? 선물 있어!
안녕.
일단 나는 항상 고생하는 리더 한빈이한테.
아! 매튜를 언박싱 해볼까요? 매튜를 언박싱.
저 아니에요. 자, 리키가 뭐를 만들지? 요! 요! 야, 진짜 멋있어. Wait, Ricky, you painted this?
Yes.
That's crazy.
From all white.
리키 예술 너무 잘해요. 리키는 뭔데?
이 신발 이름 있어요. No pain, no gain.
No pain, no gain.
천사 찍어주세요. 잘 맞는 신발.
이야.
오. 오.
오! 야, 괜찮다. 이거 괜찮은데? 혹시 뭐 머리하고 남은 염색약으로 한 거 아니지?
내가 이거 너 주려고 내가 정했어. 너 주는 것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고마워.
나도 신발 커스텀해서
진짜 잘 보관하게 고마워.
나중에 활동 끝날 때 있나 없나 검사할 거야.
알았어.
우와, you actually cook.
아니 근데 진짜
I'm actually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아니 유진 표정 봐봐.
야, 나쁘지 않지?
영원히 봉인해야겠다.
야, 오른쪽은 괜찮잖아. 오른쪽은 괜찮잖아. 오른쪽은 괜찮잖아.
오른쪽 우리 둘이 했어, 유진아.
오른쪽은 괜찮잖아, 유진아. 오른쪽은 괜찮지? 대답해 빨리. 오른쪽은 괜찮잖아.